지금부터 DAC 아티스트 김수정의 연극 김수정입니다를 시작합니다.
김수정이 처음으로 자신의 이야기를 재료로 공연을 시작하는 영광스러운 자리인데요.
두산이라는 그룹에서 만 40세 이하 젊은 예술가들의 창작 활동을 지원합니다.
화려하고 대단한 경력을 가진 아티스트입니다. 배우에서 안무가로 그리고 연출가로 공연.
자기가 연극을 연출하게 될지 알고 있었을까요?
인생의 절반을 연극을 해왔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네요.
시절 실격당하지 않기 위해 어떤
인정받고 싶어서 실격당하고 싶지 않아서 해온 것 같습니다.
혹시 배우님들 김수정과의 첫 만남을 기억하시나요?
극단 신세계 연습실에서 오디션을 봤던 기억이 있습니다.
DAC 아티스트 김수정.
어떻게 재요 고통의 시간들로
느껴봐요.